안녕하세요. 뜨르입니다. 오늘은 기본소득 이해하기 11편으로 기본소득과 기후위기, 즉 탄소세와 생태적 전환입니다. 기후위기는 더 이상 환경 문제만이 아닙니다. 삶의 조건과 불평등, 그리고 생존의 문제입니다. 폭염과 홍수, 산불은 모두에게 닥치지만 그 피해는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집중됩니다. 기후위기는 곧 사회적 불평등의 확대입니다. 그런데 기후위기의 원인은 분명합니다. 석탄과 석유, 가스 같은 화석연료 사용, 즉 탄소 배출입니다. 이 과정에서 막대한 이익을 얻은 쪽이 있는 반면 그 비용은 사회 전체가 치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소세가 필요합니다. 탄소세는 단순한 환경세가 아닙니다. 오염의 가격을 매겨 기후위기의 책임을 명확히 하는 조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탄소세를 거두면 그 돈은 누구에게 돌아가야 할까요? 만약 탄소세가 물가 상승으로만 이어진다면 그 부담은 서민과 취약계층에게 전가됩니다. 그래서 탄소세는 반드시 기본소득과 함께 가야 합니다. 탄소세로 거둔 재원을 모든 국민에게 똑같이 돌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기후기본소득입니다. 탄소를 덜 쓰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더 많은 혜택을 받게 됩니다. 이 구조는 두 가지 전환을 동시에 만듭니다. 첫째, 생태적 전환. 기업과 사회는 탄소를 줄일 유인을 갖게 됩니다. 둘째, 사회적 전환. 기후 정책이 불평등을 심화시키지 않습니다. 기본소득은 기후위기 시대의 안전망입니다. 그리고 탄소세는 생태적 전환을 위한 공정한 재원입니다. 기후위기 대응과 기본소득은 서로 분리된 정책이 아닙니다. 이제는 함께 가야 할 하나의 선택입니다. 이상 뜨르TV, 뜨르의 세상 읽기, 해유민문학연구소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